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예, 트럼프가 일본의 쌀 개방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. 트럼프는 뭐 특히 일본은 쌀이 부족한데도 미국 쌀을 안 산다며 최근 일본의 쌀 파동을 또 거론했다. 그러나 트럼프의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. 일본은 최근 뭐 관광객의 증가, 유통구조 등의 문제로 쌀값이 평년 대비 두 배로 폭등한 문제로 몸살을 또 앓고 있다. 정부가 해마다 농가에서 사들인 비축미를 또 풀고 있지만 시중에 제대로 유통되지 않아 쌀값 안정이 더딘 상황이다. 쌀이 부족하다기보다 쌀값 상승을 기대하고 쌀을 조금씩 내다 파는 그 유통 조직의 문제가 크다. 그런데 또 트럼프는 일본의 쌀 파동을 미국 쌀을 더 팔 기회로 여기는 셈이다. 한국은 일본처럼 뭐 쌀 수입 쿼터제를 운영하고 있지만 일본과 달리 쌀이 해마다 이십만 여 톤씩이나 지나치게 남아 돌고 있는 점은 협상에서 또 그나마 유리한 점이다. 일본 정부는 쌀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물러서지 않겠다는 또 입장이다. 일본의 그 관방장관은 이날 앞으로 협의에서 농업을 희생하는 일은 생각하지 않고 있다며 지켜야 할 것은 지키고 우리나라 일본의 최대한 이익을 얻기 위해 전력을 다하겠다고 말했다. 농업을 희생하지 않는다는 에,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이전에 언급한 에, 발언과 에, 같다. 다만 하야시 관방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의 이날 쌀 발언에 대한 입장을 묻는 질문에 뭐 알고 있다. 그 트럼프의 코멘트에 일본이 논평하는 것은 삼가고 싶다며 직접적인 그 충돌은 피했다. 트럼프의 발언에 지나치게 무게를 둘 필요는 없다는 분석도 나온다. 엔에이치케이는 미일 협상 관계자를 이용해 지금까지 그 미일 협상에서 쌀 이야기가 나온 적은 없다고 보도했고, 외무성의 한 간부는 일본 정부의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너무 무게를 두어서는 안 된다고 또 말했다. 일본은 표면적으로 가잉 반응하지 않는다는 자세이지만 실제로는 또 트럼프의 연이은 자극에 동요하는 모습도 또 보인다. 일본 자민당의 한 전직 국회의원은 상호 관계의 유예 기간이 팔 일 끝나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방송에 이어 소셜미디어에서 일본과 콕 집어 비판했다며 이시바 내각과 관료들이 트럼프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해 당황하는 분위기라고 말했다. 일본은 지금 쌀이 모자라서 제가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을 보면은 연일 그 쌀 때문에 이렇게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